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통수학 1의 다항식 오늘 제7강 마지막 내용 인수분해입니다. 인수분해에 대해서는 2차식 정도까지 인수분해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이 배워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 고등학교에서는 차수를 하나 높이거나 문자가 하나 많은 걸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인수분해가 뭔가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탐구활동 한번 볼까요? 다음 그림은 직육면체 블록 8개를 붙여 한 개의 정육면체 모양으로 만든 것이다. 네, 블록 쌓기입니다. 이 8개의 부피의 합과 전체 정육면체 부피를 각각 구하여 빈칸에 써넣어 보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큰 것은 한 모서리 길이가 x가 되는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부피는 x세제곱입니다. 그 x세제곱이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은 모서리 길이가 1이고 x이고 x이기 때문에 부피가 x제곱인 것이 3개가 있습니다. 3x제곱. 그 다음 모서리 길이가 1하고 1하고 x이기 때문에 부피가 x인 것이 3개 있고 그리고 부피가 1인 것이 1개가 있습니다. 그럼 부피가 x인 것이 3개니까 3x라고 하면 되고 1인 것 하나니까 이와 같이 하면 되죠. 8개의 블록의 직육면체 모양의 블록의 부피의 합이요. 쌓았더니 이와 같은 모양이 됐죠. 가로 길이가 얼마인가 하면 밑변 길이요. x 플러스 1이 되었고 밑변 또 세로 x 플러스 1이 되었고 높이도 x 플러스 1이에요. 따라서 x 플러스 1의 세제곱이에요. 어디서 많이 봤죠? 예, 이거 전개 공식이에요. 그런데 이와 같이 이제 식이 전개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거듭제곱이나 곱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인수분해입니다. 자, 인수분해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인수분해는 다항식의 전개 과정을 거꾸로 하면 됩니다. 이와 같은 x 플러스 1, x 플러스 2라는 두 다항식의 곱을 전개하면 이와 같이 되겠죠. 분배 법칙으로. 근데 그 과정을 반대로 이렇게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미 한 것이 있죠. 곱셈 공식은 전개하는 것인데 그 반대로 거꾸로 놓으면 인수분해 공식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별거 아니네. 선생님, 그런데 이런 인수분해를 왜 할까요? 궁금했죠? 자, 과제로 내가 한번 여러분에게 내볼까요? 인수분해 왜 하니? 그거 배워서 뭐 하니? 너 대답해봐. 방정식을 풀려고요. 그래, 그것도 있어. 꼭 방정식 풀 때만 쓰이는가? 다항식의 값을 구할 때도 인수분해하면 편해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전개된 식에서 이 식의 값을 구하면은 제곱해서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는 것을 두 번, 더하는 것을 두 번 했죠. 모두 몇 번이요? 네 번의 연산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하면 더하고 더하고 곱하면 되니까 연산 횟수를 줄일 수 있었죠. 오, 그래. 또 나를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여러분이 아마 고등학교 그 다음 단원에서 2차식, 저 2차식을 식으로 하는 2차 함수 그래프 그릴 때도 도움이 되고, 물론 방정식과 부등식 풀 때도 도움이 됩니다. 인수분해는 전개된 식보다 인수분해하면 즉 그 식의 성질이나 식의 값을 구할 때 보다 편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인수분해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인수분해 기본 공식들 중에서 이미 여러분이 아는 것 있습니다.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개 공식을 거꾸로 놓은 거죠. 아래식 또한 마찬가지. 그 이 식 또한 마찬가지. 예, 전개 공식을 거꾸로 놓은 거. 예, 전개 공식을 거꾸로 놓은 거예요. 이것은 이미 여러분이 배운 인수분해 공식인데 이제 고등학교 공통수학에서는 문자가 하나 더 많거나 차수가 하나 높은 걸 한다 그랬어요. 이거 뭐예요? 예, A 플러스 B 플러스 문자 개수를 하나 늘려서 세 개로 했죠. 그 제곱을 전개하면 이 좌변과 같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와 같이 인수분해 전개 공식 반대로 한 거예요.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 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전개하면 이와 같이 되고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전개하면 좌변과 같이 되죠. 그러면 좌변과 같은 식으로 주어진 것을 인수분해하면 이런 꼴이 되는데 전개하는 것보다 인수분해하는 게 좀 어려워요. 이런 꼴인지 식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요. 마찬가지로 이것 또한 전개 공식을 거꾸로 반대로 바꿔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1, 2, 3 세 가지만 잘 알고 있으면 돼요. 그 나머지는 이것을 응용 확인한 것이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제 확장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나는 x를 제곱한 것이 2y를 제곱한 것이고 g를 제곱한 거예요. 그러나 부호를 바꿔서 제곱해도 관계없죠. 아, 나는요 x, y, 부호도 다르네. 아, 알았습니다. 나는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인수분해 공식에서 x, 2y, g인데 부호가 다 플러스이면 다 플러스인데 그렇지 않잖아.
Y하고 z 곱한 것은 부호가 플러스 같아야 되고 나머지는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곱 오케이 되었어요. 자, 공식에 껴 맞춘 겁니다. 오, 별거 아니네. 자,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하는 것이 좋고요. 이왕이면 제일 앞에 부호가 플러스가 되도록 하면 됩니다. 네, 확장된 공식 1번을 바로 이용했죠. 자, 그 다음 것도 공식에 의하면 바로 됐죠. X를 세제곱한 것이고 3y를 세제곱한 거예요. 그래, x 세제곱에다가 3y, 오, 그래, 맞아. 기본 공식에 의해서 나는 x-3y의 세제곱이에요. 자, 손으로 이렇게 직접 써봐야 됩니다. 앞서 제가 화면에 띄웠던 인수분해 공식도 손으로 써보십시오. 그래야만이 공식을 억지로 외우지 않더라도 저절로 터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게 이거예요. X세제곱 플러스 1, 1도 세제곱이죠. 나는 x 플러스 1에다가 중요한 게 이거라 그랬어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입니다. 오케이 되었어요. 자, 그 나머지 것들도 공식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 전개공식 분배 법칙으로 해본 다음에 그걸 반대로 역순으로 거꾸로 하면 됩니다. 예, 문제 1번은 비교적 쉽고 간단한 꼴이었죠. 기본 공식을 올바로 알고 있는가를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복잡한 건 다룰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은 하도 이 컴퓨터 기술이 발달했고 AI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 정도식의 인수분해는 그냥 컴퓨터에 집어넣거나 AI에 물어보면 돼요. 야, 너 이거 인수분해 해줘라. 인수분해 해줘라. 막 해줍니다. 다만 여러분은 그들의 주인이 되어야 돼요. 스마트폰에 컴퓨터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인이 되려면 어떻게? 스마트폰 컴퓨터의 구조를 알아야 돼. 인수분해 하라고 시켰는데 인수분해가 뭔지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원리 개념을 정확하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 예상으로 앞으로 여러분이 치르게 될 큰 시험은 어려운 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본 원리를 묻는 시험이 될 거예요. 자, 봅시다. 인수분해 공식을 직접 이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공식을 이용할 수 있도록 식을 적절히 변형하라 그랬어요. 적절히 변형하라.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식의 변형에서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같은 것이 반복되면 묶어서 치환하는 방법이 있고요. 뭔가 식이 달라지지 않도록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1번은 어떻게 하죠? 이 x제곱 마이너스 5x, x제곱 마이너스 5x 같은 것이 반복이 되네. 그래, 나를 large x로 치환을 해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large x 그리고 x 플러스 8 플러스 12가 되고요.
이놈을 전개하였더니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2이고요. 그 다음은 여러분이 이미 배운 인수분해 공식이 있죠. 1, 1, 5 곱해서 12 더해서 8이 되는 게 뭐 2하고 6이 있네. 5, 그래. 따라서 나는 인수분해 하면은 x 플러스 2 그리고 x 플러스 6 이와 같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은 large x가 뭐였죠? small x제곱 마이너스 5예요. 이제 그놈으로 바꿔놓아야 돼. 그럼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에요. 자, 계속 또 인수분해 간단하게 되면 끝까지 해줘야 됩니다. 아, 요놈은 인수분해 하려고 했더니 지금까지 배운 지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나는 그대로 놓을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는 그대로, 아, 나는 인수분해 돼. 1, 1, 그리고 2, 3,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잖아. 그래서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으로까지는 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는 여기까지 했어요. 사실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정수계수의 식으로 인수분해했습니다. 요거는 확장해서 배우는 것은 그 다음 단원에서 우리가 배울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뭐였어요? 같은 것이 반복될 때는 이와 같은 식으로 치환, 즉 묶음을 한 거예요. 묶음을 해서 차수가 낮은 식으로 다운시킨 다음에 원래의 식으로 되돌리면 됩니다. 확인됐습니까? 자, 원리 방법만 제가 소개해주면 되겠죠? 이 풀이는 됐죠? 여러분이 다시 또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워버릴 거예요. 묶음으로 하는 방법이 있구나. 자, 두 번째 건 뭔가? 쌤, 이건 아무리 봐도 잘 안 돼요. 그거 어떡할래? 잘 봐. 1이 있고 x제곱이라는 항이 있고 x4제곱이라는 항이 있잖아. x4제곱이 있고 x제곱이 있고 1이 있잖아. 쌤, 이거 어떡하죠? 그래, 아주 고급 지식이야. 나를 다음같이 고칠 겁니다. x4제곱 플러스 1이 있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2x제곱이라고 해보면요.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 그런데 마이너스 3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하나 떼서 이렇게 나눠주면 돼요. 아, 그랬더니 나는 앞부분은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뒷부분은 x의 제곱입니다. 옳지, 이젠 됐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인수분해 공식에 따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케이 되었어요. 오, 계수가 정수인 범위 내에서 인수분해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인수분해 할 수는 있는데 여기까지로 일단 우리는 배운 거예요. 특이한 경우 두 가지를 했습니다.
공식을 적용했나요? 예, 마지막에 뭐 공식 썼어요. 공식 썼어요. 그런데 직접 적용이 안 돼요. 그때는 적절히 변형을 하는데 첫 번째는 같은 것이 반복될 때는 묶어서 치환한다. 두 번째는 어떻게? 적당히 나눴어요. 적당히 나눠서 이와 같이 공식을 적용할 수 있도록 식을 변형하는데 식을 적절히 변형하는 것이 말이 쉽지 <laughs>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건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여러분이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영상으로 보여주는 이것만 잘 해도 됩니다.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인수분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또 뭔가? 예, 문제 3의 식을 보십시오. 3차 이상의 다항식의 경우는 기본 공식을 적용할 수 없다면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를 하나 찾아냅니다. 그런 다음 이제 조립제법으로 몫을 구하고 그 몫은 이제 차수가 낮아졌기 때문에 이미 배운 인수분해 공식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다음같이 되었다고 합시다. X-알파라는 인수가 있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해서 몫이 이와 같이 있다고 합시다. 나머지는 아니 인수분해라고 했으니 나머지가 나오면 안 되지요. 나눠 떨어지는 걸 찾으라 그랬어요. 그러면 보세요. 나를 전개시켰더니 마이너스 알파 b가 상수항인데 그러면 마이너스 6이에요. 따라서 알파라고 하는 것은 6의 약수입니다. 그래서 6의 약수 중에서 간단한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런 값들을 대입해서 식의 값이 0이 되는 것을 찾아내면 돼요. 즉 인수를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간단하게 x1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식의 값은 1 마이너스 6 플러스 11 마이너스 6 제로 오케이 되었어요. 따라서 저 3차식은 인수정리에 의해서 x-1이라는 인수를 반드시 갖습니다. 그 다음 그대로 놓고 계수 비교를 해서 해도 되겠지만은 조립제법으로 저 몫을 이제 그 다음 구합니다. 자, 보세요. 자, 우린 지금 이 시간에 빠르게 푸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원리 개념을 익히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분하게 봅니다. 자, 조립제법으로 내가 0이 되도록 하는 x값 1. 자, 그 다음은 그대로 내려와서 1 곱해줘서 1, 그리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그 다음 마이너스 5 플러스 6, 그 다음 6, 제로. 예, 나눠지는 인수를 찾았으니까 나머지 제로겠죠. 오케이, 오케이 되었어요. 그러면 주어진 식은 x-1이라는 인수가 있고 그 다음 2차 인수가 몫이 이와 같죠. 그럼 이건 다시 인수분해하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다음같이 하면 됩니다. 자, 인수정리로 인수를 하나 찾아냈더니 나는 x-1이라는 인수가 있고 조립제법으로 몫을 구하였더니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미 배운 간단한 2차식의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1, 1 그리고 곱이 6이 되고 합이 마이너스 5가 되는 수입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 되겠네. 따라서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오케이 되었어요. 자, 어떻게 했죠? 인수 정리로 인수를 하나 찾고 조립제법으로 몫을 구해서 이와 같이 나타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미 알고 있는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면 됩니다. 하나 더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식의 경우도 봤더니 2의 약수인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중에서 간단한 수 먼저 대입하면 돼요. 따라서 x에 역시 나 또한 1을 넣어볼게요. 1을 넣었더니 좌변식의 값이 1, 마이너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2 어떻게 해요? 예, 0 나와서 오케이. 따라서 나 또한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는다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그 다음 자신 있으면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해도 됩니다. 그런데 수학이라고 하는 거 수학자들이 그냥 해놓은 거 아니에요. 두루두루 쓰이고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공부하고 익히고 있는 거예요. 자, 인수정리에서 x-1이라는 인수를 하나 찾았고요. 그 다음 차례대로 계산했더니 지금 조립제법을 쓰고 있죠. 지금 뭐요? 조립제법을 쓰고 있습니다. 조립제법 벌써 잊어버렸나요? 에이, 그러진 않겠죠. 따라서 몫도 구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인수분해 하면은 인수정리에서 x-1이라는 인수가 하나 나왔고, 조립제법에 의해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인수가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이놈이 인수분해 가능하면 더 하면 돼요. 난 다른 방법도 알아. 그러면 돼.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멈추면 돼요. 우리는 정수, 계수까지 인수분해 하는 것까지만 익혔기 때문에요. 자, 뭐였어요? 아, 이렇게 인수정리 조립제법을 이용할 수도 있네. 자, 여러분이 다항함수의 미분 적분을 이제 곧 배우게 될 거예요. 학년 올라가면은 그때 이런 3차식 또는 4차식에 대한 미분 적분할 때 지금 배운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이용한 인수분해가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계산량이 많고 좀 힘들더라도. 자, 그 다음은 이제 잘 똑바로 하십시오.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내서 여러분 스스로 먼저 해결하도록 노력하고 애를 쓰십시오. 그러다가 충분히 노력했다. 그러면은 돌아와서 저와 함께 보면 돼요. 자, 화면 멈추고. 자, 문제 봤습니까? 자, 다시 또 화면 멈추고 문제 풀고 나서 잠시 후에 돌아오십시오.
자, 문제 푼 친구들 문제 4번 함께 보겠습니다. 2 이상의 세 자연수예요. PQR에 대하여 이 식의 값을 PQR의 곱으로 나타냈다. 자연수를 PQR의 곱으로 일종의 소인수분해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럼 P가 뭐고 Q가 뭐고 R이 뭐냐라고 물었어요. 우리가 다항식이고 왜 배워요? 이런 구체적인 숫자입니다. 이런 상황을 문자로 표시하면은 다항식으로 나타내면은 두루두루 쓰일 수 있고 편리하기 때문에 한 거예요. 선생님 봤더니요. 42, 42, 42, 42라는 것이 자주 등장합니다. 42라고 하는 부분을 x로 놨더니 x, x-1, x 플러스 6. 그리고 여러분 또 5x 플러스 5, 5, 5x 플러스 5인데 이렇게 넣어 5x 마이너스 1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그래. 곱으로 나타내라고 했어. x자리에 42라는 것만 기억하고 인수분해를 하면 돼. 나 3차식이야. 그러면 세 개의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거야. 인수분해 공식의 가장 기초 기본은 분배 법칙입니다. x-1이 공통으로 있죠. x-1을 밖으로 빼냅니다. 그러면 x, x 플러스 6에다가 플러스 5가 되었고, 자, 이 부분은 가만 봤더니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인데 인수분해 되죠. x 플러스 1, x 플러스 5로 인수분해 됩니다. 오케이, 쌤 됐어요. 나는요, x-1 곱하기 x 플러스 1, x 플러스 5로 인수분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애초에 저 x로 놓은 것은 42라고 하는 수였습니다. 그러면 42로 바꿔놓았더니 41 곱하기 43 곱하기 47입니다. 41, 43, 47이 아마 소수일 거예요. 더 이상 다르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P, Q, R은 이 세 개의 값이었고 P 더하기 Q 더하기 R의 값은 41 더하기 43 더하기 47이라고 해서 131. 선생님 갑자기 왜 문제가 이렇게 어려워졌어요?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잖아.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수학 개념을 정확히 알았다면은 이렇게 문자로 놓고 식을 다룬 다음에 나중에 숫자를 바꿔놓으면 돼. 이렇게 세 자연수의 곱으로, 즉 소인수 분해하라는 뜻이야.
그랬더니 P와 Q와 R은 이 세 개의 값이었고 그것을 합을 구하면 이와 같이 되었어. 인수분해를 수 계산에 활용하는 것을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공통수학 1의 다항함수 단원의 인수분해 제일 마지막 문제로서 개념 문제로서 내놓은 것이에요. 제일 어려울 겁니다. 자, 일단 제가 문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X에 대한 다항식 x-1, x-4, x-5, x-8 플러스 a. 이야, 4차식이네. 이것이 x 플러스 b의 제곱, x 플러스 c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었을 때 정수 a, b, c, a, B, C 그 세 정수를 구하고 그 합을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자, 제가 문제 읽어드렸어요. 자, 멈추고 나서 문제를 풀어오세요. 그리고 잠시 후에 다시 화면 리플레이 하십시오. 자, 준비됐나요? 볼까요? 생각 많이 해왔습니까? 선생님, 나 이거요. 이 4차식을요. 이렇게 인수분해 했다고 했잖아요. 저는 처음에 다음같이 하려고 했습니다. 인수분해 공식이나 곱셈 전개 공식이 항등식이니까는 좀 미련하지만 나를 전개했어요. 나도 전개해서 계수비교법을 하려고 그랬더니 와, 완전히 계산이 나의 역량을 초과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가만 봤더니 1차 인수의 제곱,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이에요. 나를 인수분해 했을 때 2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 이것을 생각했습니다. 완전 제곱식. 오, 그래. 완전 제곱식. 그래, 알았어. 그런데 그 다음 또 가만 봤더니 식이 4차식이에요. 앞서 선생님 식을 적절하게 변형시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음같이 변형하려고 그래요. x-1과 x-8을 전개하면은 나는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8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놈 두 개를 묶어서 왜? 결합법칙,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20이 되고요. 플러스 a가 있어요. 오, 하다 보니 이런 거 발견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똑같은 것이 반복됩니다. 그때 어떻게? 한 덩어리를 묶고 나를 한 덩어리로 묶어볼게요. 알았어. 나를 large x로 한 덩어리를 묶어볼게요. 그러면은 large x 그리고 large x 플러스 12 플러스 a가 되었어요.
이놈을 전개하였더니 large x의 제곱, 2차, large x는 2차식이요. 플러스 12x 플러스 a인데 분명히 내가 발견한 것이 뭔가 하면 내가 이와 같은 식으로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인수분해가 돼야 됩니다. 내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에이, 완전 제곱 전개 공식 있잖아. 이거 a 플러스 b의 제곱 전개 공식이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요. 그래. 뭐니? A가 얼마나 되겠어요? 6의 제곱. 그래. 따라서 a는 6의 제곱인 36이 되어야 됨을 발견해냈습니다. 그럼 내가 36이니까 나는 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36이고 나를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6의 제곱, 완전 제곱식이 됐네. 근데 large x가 뭐였죠? 이놈이요. 이제 그놈으로 바꿔 넣어볼까? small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8에다가 플러스 6이 또 있으니까 플러스 14가 되었고 제곱이에요. 옳지. 이제 나는 중학교에서 배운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1, 1, 2, 7, 마이너스 마이너스. 따라서 인수분해하였더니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7이 되었는데 제곱, 제곱 끝 됐죠. 따라서 B, C가 될 수 있는 값은 2, 7. 저는요, B, C 합이 9라는 것도 알았어. 그래, 뭐 마이너스 9랑 알. 그럼 그렇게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따라서 B 플러스 C의 값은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7이라 해서 마이너스 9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A, B, C 합은 얼마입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36 마이너스 9라고 해서 27. 예, 답 찾아냈습니다. 어떤가요? 난해했죠? 이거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다항식 짧은 시간이지만 저와 함께 바르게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 단원 공부하셔도 됩니다. 저 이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공부하세요. 한 번 더 설명해요? 아니요, 이것만 알면 돼. 완전 제곱식이야. 그리고 적당히 이렇게 묶어서 식을 변형시켜. 묶어서 치환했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인수분해해야 되기 때문에 A가 구해졌어. 그럼 이제 인수분해 했더니 B, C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7이야. 물론 B, C 반대로 해도 되고요. 어떻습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줄 알아야 진정으로 1등급 최고로 갈 수 있는 학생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수고했습니다. 이제 다음에 준비할 그 다음 단원 방정식, 부등식 단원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